성경 말씀 보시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시편 34편입니다. 시편 34편 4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아멘. 오늘은 기도의 응답과 감사에 대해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34장의 말씀에는 하나님께 피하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간절히 주님 앞에 간구할 때에 주님은 응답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한 메시지를 보게 되었는데 기도에 관한 내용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용기를 주시옵소서. 나에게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라고 그렇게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셨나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힘을 달라 했더니 하나님은 저에게 극복해야 할 어려움을 주셨습니다. 지혜를 달라 했더니 하나님은 저에게 풀어야 할 문제들을 주셨습니다. 용기를 달라 했더니 하나님은 저에게 극복해야 할 위험을 주셨습니다. 사랑을 달라 했더니 하나님은 저에게 곤경에 처한 사람들을 주셨습니다. 제 기도는 모두 응답받았습니다. 다시 한번 내용을 정리하면 힘을 달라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가 극복해야 할 어려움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지혜를 달라 하니까 풀어야 할 문제들을 주시고, 용기를 달라 하니까 극복해야 할 위험을 주시고, 사랑을 달라 하니까 곤경에 처한 사람들을 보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고백하기를 제 기도는 모두 응답받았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응답 방식에 대한 우리가 깊은 이해가 필요합니다. 때로는 나 중심인가 아니면 하나님 중심인가, 우리의 관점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나 중심에서 바라볼 때에는 모든 문제가 일사천리로 해결되어야 형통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볼 때는 그렇지 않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역설적인 축복이 있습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과 실제로 받는 것 사이에 역설적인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흔히 좌절하거나 이해하지 못할 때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의 시각을 뛰어넘어서 우리를 더욱더 성숙하게 하고 강하게 만드는 축복임을 깨닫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의 성장을 위한 도구라는 것입니다. 힘을 달라고 했더니 그 힘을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감당할 만한 극복해야 할 어려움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하여 더욱더 우리의 믿음을 굳건히 세워가시는 것입니다. 지혜를 달라고 했을 때 우리가 풀어야 할 삶의 문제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용기를 달라 할 때 극복해야 할 위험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을 달라 할 때 곤경에 처한 사람들을 나에게 보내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뜻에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가 날마다 그러한 것들을 이겨내고 극복하고 한 걸음 한 걸음 성장해 나가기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앞에 어려움과 문제와 시험과 그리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은 우리의 신앙을 성장시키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더 밀접하게 만드는 도구로 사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것은 결국 우리를 향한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비록 고통스럽고 어려운 상황일지라도 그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아니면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있습니까? 아니면 나의 만족감에 머물러 있습니까? 우리가 새벽마다 부르짖는 기도가, 우리가 금요 예배마다 부르짖는 이 기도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는가 아니면 나의 만족감에 있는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자는 것입니다. 성경 속에도 그러한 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구약의 창세기에 꿈의 사람 요셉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 요셉은 형들에게 배척당하고 노예로 팔려가고 많은 고난을 겪었지만 결국에 애굽의 총리가 되어 가족을 구원하는 역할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가족 구원. 요셉을 통하여서 그 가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사용하셨습니다. 성경 속의 고난의 대명사 욥 이야기를 아실 것입니다. 그 욥은 모든 것을 잃고 재산을 잃고 자식들을 잃고 고통 가운데 있었지만 인내를 통하여 더 큰 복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 욥기 42장의 말씀에는 갑절의 축복을 더하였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에 많은 고난과 힘듦과 어려움과 위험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것을 통하여서 성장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역설적인 축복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고통을 끝까지 참으셨습니다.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그 십자가의 고난을 통하여서 인류를 구원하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때로는 우리의 형통과는, 우리가 생각하는 형통과는 다른 방향으로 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욥의 인생을 통하여서도 하나님께서 그 가족을 구원하시는 구속사역을, 욥의 인생을 통하여서도 끝까지 인내하고 믿음을 저버리지 않을 때에 갑절의 축복을 더하십니다. 예수님의 삶을 통하여서 그 십자가의 고난으로 온 인류를 구원한 그 십자가의 그 사랑을 깨닫게 하심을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기도의 응답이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까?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시간 가운데서는 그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끝까지 인내하기를 원하십니다. 끝까지 우리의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하나님만을 신뢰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기 위해서 어린아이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그 어려움을 통하여서 우리의 성장의 기회로 삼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이 타인을 사랑하는 마음이 점점 커져야 합니다. 어려움에 처한 이웃을 돕고 사랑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그러한 인내와 믿음과 성장을 통하여서, 사랑 실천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더 크고 놀라운 계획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 기도는 모두 응답받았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힘을 달라 했더니 극복해야 할 어려움을 주시고, 지혜를 달라 했더니 풀어야 할 문제들을 주시고, 용기를 달라 했더니 극복해야 할 위험을 주시고, 사랑을 달라 했더니 곤경에 처한 사람들을 보내주셨는데 제 모든 기도가 다 응답되었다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시각에서 그 놀라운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기대하며 인내하며 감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 때로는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 어떠한 말씀을 전해야 하나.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응답하시며 그를 통하여 감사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드려야 할 기도가 무엇입니까? 주님 감사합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찬양을 하면서도 때로는 우리에게 어려움과 같은 것도 감사할 수 있고, 생명나무 찬양 가사처럼 지나온 인생길 부끄러움 뿐이지만 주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가운데 우리를 깊은 수렁에서 건지시고 두려움에서 건지시고 환난 가운데서 건지시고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안에서 우뚝 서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 앞에 늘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우리로 하여금 감사하게 하며 기뻐하게 하며 찬양으로 영광 돌리게 하는 줄 믿습니다. 매일매일 우리의 삶 가운데에 정말 주님의 선하신 뜻을 바라보며 날마다 감사함이 차고 넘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